한국 정부와 제대로 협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산업부 발표에 따르면 오늘 18일부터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는 고시가 본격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일본이 오늘부터 백색 국가에서 배제가 되면 일본은 국내 수출 절차가 까다로워지고 심사 기간도 3배로 늘어납니다. 원래 기존 전략물자 수출 입고시는 전략물자 수출 지역을 백색 국가인 가지역과 비백색 국가인 나지역으로 분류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지역에는 미국, 일본 등 29개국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개정안은 화이트리스트인 가지역을 가해 1과 가해 2로 세분화했고 일본은 가해 2 국가에 해당되게 돼서 비백색 국가인 나지역 수준의 수출 통제를 적용받습니다. 결국 가해 2지역으로 재분류된 국가는 29개국 중 일본뿐입니다. 그리고 일본을 한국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는 전략물자 수출 입고시 개정안은 국민참여입법센터와 이메일을 통해 의견을 모은 결과 참여자의 91%가 개정안을 찬성했다고 산업부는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조치로 일본은 어떤 분야에서 타격을 입게 될까요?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일본은 세계의 특정 품목을 지정해서 수출을 제한했지만 한국의 이번 개정은 지역 구분을 달리하는 제도 개선이 목적이고 기본적으로 특정 품목에 대한 수출 제한이나 타격 여부는 고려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한국의 불리한 품목 3개만 지정해서 수출 규제를 했지만 한국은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신사적으로 시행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조치에 대해 일본이 제출한 의견이 어이가 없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 조치에 대해 한국 정부가 오해하고 있다. 세계 품목 수출 통제가 세계무역기구 위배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에서는 일본이 7월 2일 수출 규제를 발표하고 일본의 수출 통제 제도와 조치 배경, 영향 등을 정밀하게 조사 분석한 결과 한국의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한 바와 같이 수출 제한성과 부당성 등 위배 소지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산업부에서는 일본은 정치적인 목적으로 수출 통제를 활용했지만 한국은 일본의 국제 공조가 가능한가를 판단했고 정상적인 절차로 제도 개선했기 때문에 일본의 수출 통제 강화에 대한 맞대응 조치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번 조치로 수출허가 심사 기간이 늘어나게 되면 우리 기업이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에 산업부에서는 향후 수출허가 지연 등에 따른 우리 중소기업의 애로가 발생하지 않도록 수출허가 신청에 대한 전담 심사자를 배정해 신속한 허가를 지원하겠다고 했고, 국내 기업 수출 애로사항 발생 여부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우리 수출기업 지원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일본에서는 정치적인 목적으로 한국의 수출 규제를 하고 백색 국가에서 제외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업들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비웃듯 탈일본 국산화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똘똘 뭉쳐서 불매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고 정부에서도 너무
국제기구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과거 체르노빌 원전과 같은 등급을 주었습니다. 즉, 최고로 위험한 단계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정부 차원에서 후쿠시마 원전 피해를 어떻게든 숨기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9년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하려는 움직임이 있어 한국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 공론화를 하기 위해 IAEA에 현장 조사를 촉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면 피해를 입는 것은 당연히 옆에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처리를 절대 공론화할 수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IAEA 정기총회에서 다케모토 나오카즈 일본 과학기술상은 아무런 과학적 근거가 없는데 비판을 받고 있다고 어이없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산 식품 수입 규제에 대해서도 근거가 없으니 규제 철폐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일본이 이따위로 주장을 하고 있지만 앞뒤가 다름을 알 수 있는 발언이 있습니다. 전 환경상인 하라다 요시아키가 오염수는 바다에 방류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언급해서 즉시 자리에서 내려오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개인적인 이야기일 뿐이지만 일본의 입장은 아니라고 했으나 믿을 수가 있어야지 말이죠. 한국은 오염수를 방류하게 된다면 해양 환경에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일본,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라는 것을 강조하며 IAEA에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주장을 당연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며 상관하지 말라는 식의 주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2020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원전에 대한 나쁜 이미지를 지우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세계에서는 아직도 위험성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이런 움직임에 무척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에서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
속에서도 펼쳐지는 불꽃놀이가 있습니다. 세계 유산인 히로시마현 미야지마에서 개최되는 미야지마 수중 불꽃놀이입니다. 미야지마 수중 불꽃놀이는 1시간 동안 수중 불꽃 150발을 포함해 약 5,000발이 발사되며 매년 약 30만 명이 찾고 있는 일본의 대표적인 큰 행사지만 올해를 끝으로 이 대회는 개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현지 경찰 등을 제외하고 200명을 태세로 보초를 서고 있는데 내년은 인력 확보가 어렵다고 판명되어 중지를 결단했다고 합니다. 미야지마 수중 불꽃 대회에서는 경비원뿐만 아니라 매년 현장 정리에 해당하는 아르바이트의 확보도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미야지마만의 문제가 아니며 예술과 공연 등을 기획하는 프로모터들도 도쿄올림픽에 대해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데요. 라이브나 콘서트는 현지 경찰로부터 경비원을 배치하도록 지도받지만 이들 역시 도쿄올림픽에 따른 인원 확보 문제로 내년 여름 축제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경비원이 필요하나 최근 경비회사로부터 내년 여름은 올림픽 기간 중이라 어렵다고 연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도쿄올림픽을 위해 일본인들이 부담해야 하는 것들이 또 있습니다. 2020년 도쿄올림픽 예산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늘어난 정황이 포착됐는데요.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은 기존 시설을 최대한 활용할 것이라며 경제올림픽을 표방했으나 정부 지출액이 예상 규모의 5배 이상으로 늘어 총 경비가 3조 엔에 육박할 것이라는 일본 언론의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장은 도쿄올림픽이 점차 가까워지면서 새로운 예산 항목이 추가되는 상황에 직면하기도 하지만 IOC와 논의해 경비 삭감에도 애쓰고 있다며 이전에 제시한 예산을 초과하지 않도록 계속 조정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직위원장의 말과 달리 도쿄올림픽 예산은 빠르게 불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유치 단계에서 7천억 엔이었던 예산이 개막을 1년 반 앞둔 작년 12월에는 1조 3,500억 엔으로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회 조직위는 유치 단계에선 작은 올림픽을 얘기하며 전체 경기장 시설의 85%를 집중시켜 예산을 최소화하겠다고 약속한 바가 있지만 이후 경기장 시설의 40%는 도쿄 외곽에 조성돼 예산이 폭증했습니다. 외곽 경기장의 보안 경비 등을 고려하면 최종 예산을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조직위는 지난 24일 대규모 교통통제 테스트를 통해 연내에 각종 수송 계획을 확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시민단체들은 도쿄올림픽이 아베 정권의 보여주기식 대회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후쿠시마를 지나치게 상징화하려 한다는 것인데요. 여전히 후쿠시마 대지진의 피해로 인해 일본 주민들이 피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보여주기에만 급급하다는 것입니다. 후쿠시마에서 피난 생활을 하고 있는 피난민들은 사고가 있기까지 함께 살았던 가족이 지금은 모두 헤어져 지내고 있다고 전하면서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부흥 올림픽이라는 이름이 가슴에 와닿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별로 좋지 않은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례들이 몇 개가 있는데 이스라엘이 유대인 대학살 역사박물관 개관식을 진행하는데 그 행사에 세계 주요국 지도자들을 초청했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은 전범국가이고 지금까지도 반성을 딱히 하지 않는 근성 때문에 개관식 초대는 부적절하다고 느낀 듯합니다. 또 얼마 지나지 않은 일입니다. 아베와 이스라엘 총리가 만찬을 할 때 이스라엘이 식사를 대접하는데 디저트로 신발 모양의 금속 용기에 초콜릿을 담아줬습니다. 일본 문화권은 우리와 같이 실내에서 신발을 벗고 생활하기 때문에 식탁에 신발을 올리는 행위 자체가 모욕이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비주얼을 보니 약간 사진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하네요. 이 외교적 결례라고도 할 수 있는 디저트를 왜 내놓았는가에 대한 분석이 있는데 미국이 주 이스라엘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했는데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영토 분쟁 지역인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아베가 미국의 계획에 동참하지 않았고 팔레스타인에게 식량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이스라엘 입장에선 얄미워서 그랬지 않았는가 하는 예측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에 큰 일조를 한 인물이 있는데 바로 일본의 아소 다로 때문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방문해서 이스라엘 정치인들 앞에서 일본을 돈 많은 유대인들도 살고 싶어 할 만한 나라로 만들고 싶다 발언하여 유대인들에게 우리가 굳이 왜 전범국에 가서 살아야 하냐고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 나치 헌법을 본받자는 발언까지 합니다. 거의 정신이 나갔네요. 또 정치인은 결과가 중요하다. 몇백만을 죽인 히틀러는 아무리 동기가 옳았어도 안 된다라는 발언을 하는데 히틀러의 의도 자체는 좋았다는 식의 뉘앙스가 있는 발언도 하여 미국 펜스 부통령조차 회담을 못하겠다고 취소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싫어할만 하네요. 그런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의 독도를 독도라고 표기하는 몇 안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또 동해도 일본해가 아닌 동해라고 말합니다. 이외에 이스라엘에선 일본 제품을 사지 않고 한국 제품만 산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금 팔레스타인과의 분쟁 관계를 떠나서 일본을 등지고 우리나라와 국익을 취하면 우리에게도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실제로 최근에 이스라엘이 아시아 국가는 최초로 우리나라와 FTA 협정까지